김해시 신세계백화점 납품 트레일러 불법 진입로 운행 묵살. 김해시 외동 신세계백화점이 개점 초기부터 백화점 납품 운송 차량들의 진입로를 조성하지 않아 백화점에 납품하는 기업들의 운송 트레일러들이 고충을 겪어왔다. 이에 백화점 측이 편법으로 백화점 뒤편 물류창고 쪽으로 연결된 자동차 전용 도로의 우측 보도용 인도를 불법으로 타고 넘어 물류창고로 드나들게 하고 있다. 백화점 측은 자동차 도로 옆 보도용 인도의 높은 경계석을 트레일러가 잘 타고 올라오게 하기 위한 경사시설까지 불법으로 설치해 놓고 있다. 이렇게 해놓은 불법 진입로를 따라 드나드는 트레일러는 가로수를 들이받아 훼손하기도 하고 내외동으로 진행하는 차들은 사고 위험까지 감수해야 하는 불편을 매일 겪고 있어 단속과 원상복구 조치가 필요하다. 시민들은 김해시가 저런 위법 행위가 수년 동안 수백 번 이상 강행되고 있는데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다며 하루빨리 단속과 시정을 시켜 시민들과 운전자들이 안전하게 보행도 하고 안전운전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주문이다. 허튼 소리, 그놈 유튜브 유식티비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